한국과 미국의 보훈부 장관이 한자리에서 기념사를 했는데 한국 보훈부 장관이 북한에 대해서 일절 언급조차 없자 미국 보훈부 장관이 면전에서 뼈 있는 말을 던졌어. 50초 안에 설명해줄게. 미국 워싱턴에서 6.25 정전협정 기념식이 열려서 미 보훈부 장관이 나란히 기념사를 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6.25 전쟁 전사자를 추모하는 자리에서 한국 보훈부 장관이 북한에 대해서 일절 언급조차 없었어. 같은 행사에서 미국 보훈부 장관 등은 북한은 핵무장한 범죄 정권이다. 김정은의 남한 장악 야욕을 잊지 말자. 우리를 시험하지 말라라는 경고까지 날렸는데 말이지. 우리나라 보훈부 장관은 청문회 때 북한이 주적이라는 질문에 제대로 답변하지 못해 논란이 일었던 인물이야. 그러자 미국 보훈부 장관이 면전에서 뼈 있는 말을 던졌어. 자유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이야. 우리 보훈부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이 써준 기념사를 대신 대독한 거야. 정부가 북한을 자극하지 않으려는 건 알겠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쟁의 본질까지 덮어버리면 안 돼. 누가 왜 싸웠는지조차 말하지 못해서야 되겠어. 그날 그 자리는 도대체 누굴 위한 기념식이었을까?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